할렐루야. 오늘 하루를 주님께 드립니다. 사도신경으로 나의 신앙을 고백함으로 금일 첫 예배 시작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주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드릴 때에 마음을 다하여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7장 21절에서 29절입니다. 나더러 주님 주님 하는 사람이라고 해서 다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다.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사람이라야 들어간다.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에게 말하기를 주님, 주님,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예언을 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또 주님의 이름으로 많은 기적을 행하지 않았습니까? 할 것이다.
그때 내가 그들에게 분명히 말할 것이다. 나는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물러가라. 그러므로 내 말을 듣고 그대로 행하는 사람은 반석 위에다 자기 집을 지은 슬기로운 사람과 같다고 할 것이다. 비가 내리고 홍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서 그 집에 들이쳤지만 무너지지 않았다. 그 집을 반석 위에 세웠기 때문이다. 그러나 나의 이 말을 듣고서도 그대로 행하지 않는 사람은 모래 위에 자기 집을 지은 어리석은 사람과 같다고 할 것이다. 비가 내리고 홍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서 그 집에 들이치니 무너졌다. 그리고 그 무너짐이 엄청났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시니 무리가 그의 가르침에 놀랐다. 예수께서는 그들의 율법학자들과는 달리 권위 있게 가르치셨기 때문이다. 우리는 지난 시간 열매를 통해 알게 된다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결단코 좋지 못한 나무에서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없습니다. 주님께 뿌리 깊은 나무가 되어 좋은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열매는 가만히 있다고 맺어지지 않습니다. 행함의 중요성이 강조됩니다. 24절입니다. 그러므로 내 말을 듣고 그대로 행하는 사람은 반석 위에다 자기 집을 지은 슬기로운 사람과 같다고 할 것이다. 주님의 말씀을 듣고 그대로 살아야 합니다. 비가 내리고 홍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서 그 집에 들이쳐도 무너지지 않는 집. 그 이유는 집을 반석 위에 세웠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비가 내리고 홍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서 그 집에 들이치니 엄청나게 무너져 버립니다. 이것은 주님의 말을 듣고서도 그대로 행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런 사람은 모래 위에 자기 집을 지은 어리석은 사람과 같습니다. 주님은 다 알려주셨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어떤 것인지, 기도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우선순위는 무엇이 되어야 하는지, 생명의 길이 어떤 길인지, 또 반석 위에 집을 세우는 방법까지 5장에서부터 이제까지 긴 설교를 이어오셨고 이제 마치십니다.
이 말씀을 들은 무리가 주님의 가르침에 놀랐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의 설교가 그동안 들어왔던 율법학자들과 달랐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말씀에는 권위가 있습니다. 이 권위는 예수님의 존재 그 자체에서 나오게 됩니다. 다 함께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산상수훈의 긴 설교를 듣고 난 후 무리가 모두 놀랐습니다. 이제 저희들은 행동을 해야 합니다. 그 무리 안에서 계속 놀라며 그 자리에 앉아 있을 것인지 아니면 말씀대로 열매 맺는 삶을 위해 반석 위에 집을 짓기 위해 좁은 길을 선택할 것인지 이제 정말 선택하고 살아야 합니다. 행동해야 합니다. 주님의 모든 말씀의 목적은 저희들의 삶을 향해 있습니다. 주님의 말씀은 그저 좋은 얘기였다고 인정하고 박수치고 끝낼 수 있는 말씀이 아닙니다. 주님께서 사신 삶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그 삶을 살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